오늘 주제는 뭡니까?
그 지난 주일에 왜 사대강 수문을 요새 왜 열까 갑자기 그거 가지고서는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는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좀 더 해달라라는 요청을 꽤 많이 받았습니다.
갑자기, 네, 갑자기. 네.
더군다나 이제는 유일한 전직 예우를 받고 있는 이명박 대통령님의 이 프로젝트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, 이제 때가 됐다.
네.
그러니까 저 수-, 수문만 열 게 아니라 사대강 사업 이 재앙이 왜 이렇게 됐는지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달라. 그래서 오늘 사대강, 근데 제가 이거를요 하나하나 참 자세하게 얘기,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저, 저는 오늘의 포인트는 이렇게 생각, 네.
지난주는 잠깐만요. 지난주 방송을 못 들으신 분을 위해서 혹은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난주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사대강 수문을 갑자기 개방했어요.
네, 네.
개방하라 하라고 안 하던 것을 갑자기 개방했는데 왜 이 시점에 할까?
네. 네.
이게 지난주에 의문이었고, 첫 번째로는 이제 다음 정부가 들었을 텐데,
박근혜 정부에서 아무것도 안 하던 사 년 동안 모르쇠 하던
네. 거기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닙니다 하고 면책 받으려고 하는 면책용이다.
네.
첫 번째. 두 번째는 이제는 이 보수, 복원, 그러니까 에이에스, 그 무료로 에이에스 줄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, 하자 보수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돈이 될 수 있는 뭔가 하자가 생기면 시, 시점이 됐기 때문에 기업이 돈을 벌 수 있는 시점이 돌아왔다.
복원. 음. 네. 하자, 하자 보수 기간, 뭐 기간. 네. 네. 돌아왔습니다.
네, 돌아왔다. 그 두 가지 포인트로 수문을 이제 개방했다.
네.
이런, 왜냐하면 수문을 개방해야 수위가 낮아지고 그 안에 무슨 짓이 벌어졌는지 알 수가 있고 거기 보면 하자 보수거리가 넘칠 것이다.
네.
이런 얘기까지 했어요.
네. 네. 근데 이제 오늘은 아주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저는 이 얘기를 그냥, 왜냐하면 이제 솔직히 뭐 수질이 나쁘고 재앙이고 뭐 지난주, 지난 주일에는 며칠 전에였을까요?
이번 주는요? 네.
환경단체에서는 사대강 재난지구로, 국가 재난지구로 지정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지금 재난이거든요.
네.
그 옆에.
왜냐하면 그 환경단체가 그 찍은 영상이나 그런 게 이제 공중파를 제대로 못 해서 그런데.
네. 네. 그리고 이게 우리, 우리 보통 도시 사람들이 많이 안 가보는 데거든요.
그렇죠. 그 영상을 보면 썩었어요. 썩었어, 그냥.
그리고 그 옆에 가면은요, 냄새도 말도 못하고요.
예. 예.
그리고 그 날벌레들이 엄청나가지고, 그리고 그 여주에 쌓아놓은 그 모래들은요, 지금도 모래 폭풍이 거기서는 사막이에요, 완전히.
그
그런 일이 여전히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
강이라는 게 물이 계속 흘러서 일급수도 있을 수 있고 좀 혼탁하다 하더라도 강이라는 게 가진 이미지가 계속 물이 흐르고 샘물이 들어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
근데 지금은 하수구가 됐어요. 강이 아니라.
네.
그래서 실지렁이가 사는.
그래서요, 그, 그, 그 부분을 지금 얘기를 다 하는 것보다는, 이제 저, 저는 이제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이제 대통령님과 이명박 대통령님과 연결해서 이게 재앙 프로젝트고 재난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다들 알, 알게 됐는데, 몇 가지 의문을 할 게 있습니다.
예. 썩었어요, 썩었어. 예. 네.
그동안 감사원에서 사대강 조사평가위원회에서 또 환경단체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정말 본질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거, 이거 당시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반대를 했거든요.
뭡니까? 네.
꾸준하게.
네.
근데 왜 이렇게 반대하는 게 어떻게 가능했을까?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가 어떻게 사 년, 오 년 만에 다 끝낼 수 있었을까?
네. 음, 그 단기간에.
왜냐하면 우리가, 우리, 우리 보통 국가 프로젝트는 그렇지 못하거든요. 한 십여 년 이상 걸리고.
네.
이걸, 이게 왜 가능했을까?
네.
이거 정말 이상한 겁니다. 그 다음엔 지금 재앙에 대해서 환경단체나 저 같은 전문가만 반대한 게, 문제 지적을 한 게 아닙니다.
네.
당시에 그 재앙에 대해서는 환경부 밑에서, 밑에 그 여러 가지 그 기관들이 있습니다.
네.
거기서도 수질 문제에 대해서는 마이크로 시스템 문제 다 그, 저, 녹조, 적조 문제 다 저기를, 저걸 했었거든요.
네.
그걸 알고도 어떻게 했을까?
음.
이거를, 이거를 밝혀야 됩니다. 이걸 밝힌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은 이제 앞으로 사대강도 다시 한번 어, 글쎄 특검을 해야 될지 뭐 저기 막 국회에서 다시 한번 청문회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문제인 게 말이죠. 이게 박근혜 정부의 이 국정농단은 사실 그동안 다 물밑에서 있었지만 정말 그렇지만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드러내가지고 금방금방 사람들이 분노로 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.
네. 네.
파면까지 했는데 사실 사대강이라고 하는 거는 사대강 사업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문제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그냥 끌려가 버렸거든요.
네.
아, 그런 게 어떻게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능한 겁니까? 이게 앞으로 국정을 하는 데 있어서나 우리의 정말 이 저 국 결정의 그러니까 정책 결정의 메커니즘과 그리고 이걸 실천하는 부분에 있어서 메커니즘에 대해서 무슨 짓을 했는가를 밝혀야 됩니다.
음.
그렇지 않으면 왜냐하면 이번에 지금 국정농단에 대해서는 소-, 솔직히는 몇 개 비선의 문제잖아요.
음. 네.
비선이 그 짓들을 했고 어, 그 바깥에 있는 비선 했잖아요. 근데, 근데 사대강 사업이 이렇게 가능했던 건 뭐냐면은 비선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.
음.
그 안에 공식 라인들이 다 같이 그 짓을 한 겁니다.
그러네요.
그리고 다 완전히 그 차이입니다.
그, 그 차이가 있네요. 그, 그리고 그것들이 다,
최순실이 바깥에 있었던 게 아니라 안에 있었던 거고요.
예.
뭐 누군지는 제가 뭐 여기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
최순실이 안에 있었다.
그, 그, 그런 사람이 안에 있었다.
어, 비밀적으로.
공식 라인에 있었다.
예.
그리고
공식 라인에 어디, 어디쯤에 있었음, 끝에 있었나요?
어디쯤이냐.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십시오.
네.
<laughs> 국회에도 있었고 국정원에도, 국정원에도 당연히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감정원에도 있었고, 그 다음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 저기 왜 공정거래위원회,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있었고, 대학사회에서도 있었고, 언론에도 있었고, 뭐 언론은 국정 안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다음에 모든 기관들이 그 안에 다 있었던 겁니다.
대학사회도 있었어요. 예. 맞습니다. 음. 그러니까 사대강이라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단독으로 만들어낸 재앙이 아니라 사실은 다 같이 어깨 걸고 시스템적으로.
네. 네. 그걸, 그걸 대통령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다 같이 간 거죠.
음.
그렇게 될 수, 그렇게 돼, 되기가 무지 어렵거든요, 솔직히는. 근데, 근데 그, 그거에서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게 다 대통령이 뭐 하자고 그래서 한 거고 다 그러는데 제가 왜 사람들이 여, 여태까지도 지금 잘 지적을 안 하는 게 있어요. 저는 몇 가지를 포인트를 둡니다. 이게 그렇게 가, 빨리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를 그게 뭐, 어, 대운하를 사대강 사업으로 만들었다가 거기다가 이름을 뭐 사대강 살리기라고 지었고 뭐 운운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한 가지 제일 저거 한 게 뭐냐면은 법에서 말이죠.
음. 네. 음. 네. 네.
우리, 우리 가장 국가 사업에서 힘든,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가 타당성 검사입니다.
맞아요.
다 예비 타당성 조사예요.
예. 예. 이게 국가 예산을 투입해도 되는 일인가 아닌가. 예.
오백억 이상이면 모든 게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게 돼 있습니다.
네.
그거 자체가 보통 이 년 걸려요.
당연하죠. 예.
보통 그게 정상입니다. 근데 뭐라, 그걸 바꿨습니다. 그거를 시행령에서 바꿨어요.
대통령 시행령으로.
그러니까 시, 시행령, 시행령은 아시다시피 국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국무회의에서 정합니다.
예.
거기서 뭐냐면은 국가의 위난 상황에 대한, 그러니까 재난에 대한 대비나 이런 거에서는 어, 예비 타당성 조사를 예타를 제외할 수 있다라는 아주 끝에 요만한 조항 하나를 만듭니다.
대통령이 정할 수 있죠. 예. 국가 재난 시에는
재난시, 재, 재난의, 재난시가 아니라 재앙을 대비하기 위한 거에 대해서도.
준하는, 아,
그러니까 이거를 요 하나를 딱 하나 함으로 해서 이, 이 엄청난 농단이 일어난 거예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왜냐하면 왜, 왜 사람들이, 왜냐하면 이거는 국정의 성장, 왜냐하면 사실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 시행령만 바꿔가지고 하는 짓이 많았어요.
아,
아예 법도 안 바꾸고 국정교과서 바꾸기도 하고 뭐 이러기도 했지만 이명박 정부에서는 정말 그런 꼼수들, 꼼수들을 공식 라인에서 끊임없이 해왔던 거예요.
예, 예, 예,
근데 그 중에 하나, 딱 그거 하나. 그거 하나 바꿈으로 해서 모든 게 가능해졌던 겁니다.
음, 타당성 조사를 최소한 이 년 이상 해야 될 일을 타당성 조사 자체를 없애버리는 문구 하나, 그 문구가 그건 줄 몰랐죠, 일반인들은.
네. 그러니까 이십이, 이십, 아, 그렇다니까는요. 그러니까 미치겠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저, 저, 저 같은 사람. 그러니까 이십이 조 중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은 게 얼마인 줄 아십니까?
예.
얼마나 될 것 같아요?
거의 없어요?
<laughs> 거의 얼마 없던 게 얼마나 정도 될 것 같아요?
글쎄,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아예 안 받은 것 같은데, 거의.
일 점 이만이.
일 점 이만. 예.
<laughs> 칠천억인가 팔천억인가 정도만 돼요.
예.
나머지는 그냥 해버린 겁니다.
그냥 이 돈을 써서 과연 제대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지를 전혀 검토하지 않고 돈부터 막 써버린 거죠.
어, 그냥, 그냥. 네. 돈부터, 돈부터 써버린 거죠. 그러니까 그거, 그거를 가능하게 할 수 있었던 이 메커니즘에 누구, 그리고 누가 수괴가 거기 있었나. 물론 위에는 대통령이 있었겠지만 국무총리, 당시에 국무총리부터 그거, 그거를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할 수 있냐.
수괴. 예. 수괴죠.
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기를 해, 책임을 져야 됩니다.
아.
왜냐하면 그게요.
별도의 백서가 나와야 되겠네요.
그게 이, 왜냐하면요. 그동안 감사원이든 조사평가위원회에서든 이 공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하나도 건드리지 못했어요.
그러니까 대통령이 공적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먹었을 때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해먹은 사례를 철저히 분석해서 요로 요렇게 해먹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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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데 거기에는 아주 작은 법률 문구부터 시작해서 그 관계된 모든 이들이 어떤 식으로 거기에 부역하거나 기여해서 결국 이게 가능했는가.
네.
백서가 나와야 된다. 이거, 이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정말 가능했던 게 수자원공사의 그중 이십이 조 중에서 팔 조를 갖다가 떠넘겼잖아요.
떠넘겼잖아요. 예.
근데 그거는 수공예, 이거는 그래도 그 당시에 좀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.
네, 논란이 많이 됐죠.
수공에서는 자기네들은 알았던 거예요.
예.
이거를 뒤집어 엎었으면 자기네들은 부채만 늘어나고 앞으로 지금도 뭐 한 삼천억씩, 삼천억씩, 삼천억씩 이, 저, 저, 이자 물고 있잖아요.
그렇죠. 아직도 허덕허덕 하고 있죠. 예.
우리가 물론 그것도 국가 저기 지금 세금으로 보조를 해주고 있지만 그러니까 자기네들 문제가 될 줄 아니까 이거는 안 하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.
당연하겠죠.
안 하도, 아, 그럴 때, 그럴 때 무슨 짓을 했느냐.
예.
이사 바꿉니다.
이사 바꾸는 거. 예.
이사 바꾸고 거기에서 보고 올라오는 거 다 바꿉니다. 왜냐, 그, 그거에 대해서, 왜냐하면 그런 거는 경영평가도 하고 그러죠, 그러거든요.
예.
이런 거 문제 있고 그러면. 그런 거를 다 바꿔가지고 반대가 있는 걸 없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가령 미르재단, K재단 뭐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흔히 쓰는 수단을 아주 공적으로 그렇게 만든 거예요.
예. 그건 뭐 흔히 쓰는 수법. 예. 예.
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저기를 할 수 있느냐.
그러면 대학 사회가 여기에 사실 꽤 그 공개적으로, 꽤 공개적이 아니죠.
네.
아주 대놓고 공개적으로 대학 사회에 뭐 전문가라 하는 분들이 나와서 사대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견해를, 이거는 무슨,
그게 이게 뭐냐면요. 제가 이럴 때 제가 엠아이티 박사 티를 좀 내볼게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과학에서 말이죠.
예.
과학에서, 일반 과학에서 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보일 때에는, 문제가 전혀 없는 거는 세상에 없잖아요.
예.
문제가 아직 그리고 확정이 안 됐을 때는 일단 시험적으로 먼저 해본다.
예.
이게, 이게, 이게 상식 아닙니까? 그게 뭐냐 하면 시범 프로젝트를 해보는 거죠.
네네. 예.
그 당시에도, 그래서 당시에도 사대강, 그래서 이게 놀라운 게 그렇게 열여섯 개, 나중에 그것도 처음에 세 개에서 여덟 개, 열여섯 개 늘어났지만 이렇게 크게 하지 말고 다들 그 얘기 했어요.
어떻게 될지 모르니까, 예. 예.
민주당에서 그 얘기 했습니다.
잠깐 하나 해보자.
그러면 작게만 한번 해봐라, 해보자.
그러니까.
그래가지고 그거 하고. 근데 이게 상식이자 엠아이티에서 쓰는 상식입니다.
예.
어디서나, 세계 어디에서나 쓰는 상식이에요.
당연히죠. 예.
근데 이거를 전문가들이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
왜 안 했을까요?
왜 안 했을까요? 그, 그 친구들은 다 위원회 어딘가 들어가 있습니다.
기본적으로 전문가라서, 예.
용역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이권과 연결돼 있었다, 자신의.
거기다가 네, 그리고, 그리고 그 뭐 기업에서도 그냥 그때 대, 지금 이제 정확하게 문제를 삼은 거는 대기업의 담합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벌금도 물고 그랬던 거 아시죠?
예, 예.
벌금 안 내고는 있지만.
예.
근데 얼마나 대기업은 웃깁니까? 그러니까 박, 그러니까 박근혜가 자기가 잘하는 거 했듯이 이명박은 자기가 잘하는 게 건설 대기업들 조진 거 아니에요? 말하자면은 다 목에다가, 아, 목에다 아니요, 아니, 정말 아니 제가 이거 뭐 정말 아니, 아니요 전문 분야가 아니고요.
점점 말이 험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흥분하시기 시작했어요. 예. 전문 분야다 보니까. <laughs> 예.
정말 저 박근혜는 수치라면 이거는 분노거든요. 정말 <laughs> 뭐 사람들마다 조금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그래서 그 저걸 한 거 보면은요.
예.
<laughs> 제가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분노를 또 했느냐.
예.
거기서 국토부가 한 짓을 보면 왜냐하면 국토부가 어, 그 국토부의 정종환 장관이 없었으면 이거는 <laughs> 절대로 못했습니다.
국토부가. 그건 왜 어떤 기여를 했기에 그렇습니까?
솔직히. 왜냐하면 정종환 장관이 그 모든 거를 만들어내는 거에 했을 뿐만이 아니라 아, 정말 국회에 나와서 이 저기 방패 역할은 다 했고요. 제가 뭐 주로 쏘는 역할을 했지만 방정환 장관님 제가 개인적인 감정에서 그런 건 아닙니다.
음.
근데 이게 뭐냐면은요. 솔직히 산하기관이나 거기에 있, 속해 있는 사실 학계나 이런 부분을 다 이게 이걸 조절할 수 있는 게 국회, 국, 저기 국토부 아니겠어요?
음.
더구나 기업들은요. 국토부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은 이거 항상 뭐 을 정도가 아니라 뭐 어떤 때는 병정까지도 가는 사람들입니다.
음.
자기네 생존을 위해서. 그런데 그때의 담합이나 이런 거의 문제를 국토부가 몰랐느냐?
알았겠죠, 당연히.
알았을 뿐만이 아니라요. 거기서 지금 이, 이게 턴키 입찰로 해가지고 나 이제 이거를 뽑고 그러는데 그때 무슨 짓까지 했는지 알았, 아세요? 그거를 뽑는 과정에 국토부의 과장을 내보냅니다. 심사위원으로.
음.
그것도 국토부 장관이 내부 규정을 바꿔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.
그러면 국토부에서 어떤 재벌이 어떤 만큼을 가져갈지를 컨트롤했다는 얘기예요?
맞아요. 그럼요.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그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아, 뭐 그렇게까지 제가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
음. 너 이만큼 먹어, 너 이만큼 먹어를. 네.
그거는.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교통 조율이 필요하, 필요하니까. 그 다음에는 그, 그거, 아, 그거 아시는지 모르지만 턴키 입찰에서요.
음. 이십이 조가 한꺼번에 떨어지니까요.
통상적으로 이게 이른바 저기 이게 결정이 되는 게 몇 퍼센트에서 결정되는지 아세요?
모릅니다.
보통은 칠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오 퍼센트 사이입니다. 가끔 육십오 퍼센트도 있지만 낙찰가가.
어. 낙찰가가. 네.
그런데 우리 사대강 사업은 얼마였게요?
구십 퍼센트.
구십사 퍼센트였습니다.
어.
그러니까
아무리 비싸게 불러도 상관이 없는 거죠. 어차피 할 거니까.
그러니까 나 이거는 아 그럼요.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다 그리고 그 사이에다가 끊임없이 여러 가지 저는 왜냐하면 뭐 삥땅을 치거나 이런 얘기는 안 하겠어요.
<laughs> 네.
그런 거는 저는 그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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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수님께서 하셔야 될 일이고 저는 그런 얘기 안 하고 그 안에다 끊임없이 비용을 숨깁니다.
전문 용어를 많이 나오네. 네.
홍보 비용.
자.
아니 뭐 이런 것들을 해, 해, 하는 거에 대해서
사대강을, 사대강을 십오, 이십 분 만에 다 분석할 수는 없고, 오늘 이 문제 제기의 핵심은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정리를 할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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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건 것 같습니다. 이게 몇몇 개인이 욕심을 냈거나, 그렇죠? 혹은 대통령 <clears throat> 혼자만의 욕망이거나 이게 아니라 같이 해먹은 시스템이 있다.
구조적으로 국정, 국정 메커니즘을 그렇게, 그렇게 돌아간 거를 드러내야 됩니다.
네, 그 백. 오늘 주제는 뭡니까?
그 지난 주일에 왜 사대강 수문을 요새 왜 열까 갑자기 그거 가지고서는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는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좀 더 해달라라는 요청을 꽤 많이 받았습니다.
갑자기, 네, 갑자기. 네.
더군다나 이제는 유일한 전직 예우를 받고 있는 이명박 대통령님의 이 프로젝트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, 이제 때가 됐다.
네.
그러니까 저 수, 수문만 열 게 아니라 사대강 사업 이 재앙이 왜 이렇게 됐는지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달라. 그래서 오늘 사대강, 근데 제가 이거를요, 하나하나 참 자세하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저, 저는 오늘의 포인트는 이렇게 생각, 네.
지난주는 잠깐만요. 지난주 방송을 못 들으신 분 돈을 벌 수 있는 시점이 돌아왔다.
돌아왔습니다.
네, 돌아왔다. 그 두 가지 포인트로 수문을 이제 개방했다.
네.
이런, 왜냐하면 수문을 개방해야 수위가 낮아지고 그 안에 무슨 짓이 벌어졌는지 알 수가 있고 거기 보면 하자 보수거리가 넘칠 것이다.
네.
이런 얘기까지 했어요.
네. 근데 이제 오늘은 아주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저는 이 얘기를 그냥, 왜냐하면 이제 솔직히 뭐 수질이 나쁘고 재앙이고 뭐 지난주, 지난 주일에는 며칠 전에였을 거예요.
이번 주는요? 네.
환경단체에서는 사대강 재난지구로, 국가 재난지구로 지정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지금 재난이거든요.
네.
그 옆에.
왜냐하면 그 환경단체가 그 찍은 영상이나 그런 게 이제 공중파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데
네. 네. 그리고 이게 우리, 우리 보통 도시 사람들이 많이 안 가보는 데거든요.
그렇죠. 위해서 혹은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난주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사대강 수문을 갑자기 개방했어요.
네, 네.
개방하라 하라고 안 하던 것을 갑자기 개방했는데 왜 이 시점에 할까?
네. 네.
이게 지난주에 의문이었고 첫 번째로는 이제 다음 정부가 들었을 텐데
박근혜 정부에서 아무것도 안 하던, 사 년 동안 모르쇠 하던,
네. 거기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닙니다 하고 면책 받으려고 하는 면책용이다.
네.
첫 번째. 두 번째는 이제는 이 보수, 복원, 그러니까 에이에스, 그 무료로 에이에스 줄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, 하자 보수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돈이 될 수 있는 뭔가 하자가 생기면 시, 시점이 됐기 때문에 기업이 돈,
복원. 음. 네. 하자, 하자 보수 기간, 뭐 기간. 네. 네. 어, 이게 재앙 프로젝트고 재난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다들 알, 알게 됐는데 몇 가지 의문을 할 게 있습니다.
네.
그동안 감사원에서 사대강 조사평가위원회에서 또 환경단체에서 계속 얘기했지만 정말 본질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거, 이거 당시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반대를 했거든요.
뭡니까? 네.
꾸준하게.
네.
근데 왜 이렇게 반대하는 게 어떻게 가능했을까? 그 다음에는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가 어떻게 사 년, 오 년 만에 다 끝낼 수 있었을까?
네. 음, 그 단기간에.
왜냐하면 우리가, 우리, 우리 보통 국가 프로젝트는 그렇지 못하거든요. 한 십여 년 이상 걸리고.
네.
이걸, 이게 왜 가능했을까?
네.
이거 정말 이상한 겁니다. 그 다음엔 지금 재앙에 대해서 환경단체나 저 같은 저,
그 영상을 보면 썩었어요. 썩었어, 그냥.
그리고 그 옆에 가면은요, 냄새도 말도 못하고요.
예. 예.
그리고 그 날벌레들이 엄청나가지고, 그리고 그 여주에 쌓아놓은 그 모래들은요, 지금도 모래 폭풍이 거기서는 사막이에요, 완전히.
그
그런 일이 여전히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
강이라는 게 물이 계속 흘러서 일급수도 있을 수 있고 좀 혼탁하다 하더라도 강이라는 게 가진 이미지가 계속 물이 흐르고 샘물이 들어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
근데 지금은 하수구가 됐어요. 강이 아니라.
네.
그래서 실지렁이가 사는.
그래서요, 그, 그, 그 부분을 지금 얘기를 다 하는 것보다는 이제 저, 저는 이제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이제 대통령님과 이명박 대통령님과 연결해서.
예. 썩었어요, 썩었어. 예.